저는 지금 이십일 년째 반려견 행동 교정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반려견에게 좋은 대소변 훈련 방법은요, 첫째로 실수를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실수했을 때 혼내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어떠한 그 특정 장소에서 대소변 위치를 정해줘서 여기가 네가 대소변을 봐야 된다라는 어떤 강요하는 훈련보다는 자연스럽게 자기 스스로가 어떤 공간적인 인식을 통해서 여기가 대소변 장소라는 걸 스스로 정하는 것이 매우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전자동 소변 처리기의 장점은요, 첫 번째로 대소변판 자체가 높이 있다라는 거죠. 높이 있다라는 건 지면과 어떤 확실하게 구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대소변을 인식시키는 데 매우 빠르고 효과적이고요. 그 다음에 자동 소변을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집안의 어떤 냄새 그리고 위생적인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좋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백미송입니다.
네, 함께하겠습니다. 김선정입니다.